강렬하고 자기의 이야기를 좀 많이 담고 이런 음악을 하는 사람들이 돈을 신경 안 쓸 것 같다는 그 이미지, 아, 그런 거야말로 약간 미디어가 만들어낸 어떤 편견이 아닌가. 안녕하세요. 음악하고 있는 선우정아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어떤 풍기는 인상? 얘기하는 어투? 그것 때문에 제 음악도 마찬가지로 뭔가 강할 거야, 메시지가 뭔가 있겠지, 이런 편견들. 근데 사실 들어보면 <laughs> 그렇지 않거든요. 때론 강한 메시지를 넣기도 하고 독특한 음악적인 색깔을 넣기도 하지만 굳이 꼭 강하지만은 않거든요. 그런 편견이 제일 안타까운 것 같아요. 제 음악은 셀 것 같아서 피하시거나, 아니면 셀 것 같았는데 약해가지고 실망을 하시거나, 눈에 보이는 거에 대한 그런 편견들, 앞으로 어떻게 하면은 그걸 좀 좁힐 수 있을지 고민하고 있습니다. 강렬하고 자기의 이야기를 좀 많이 담고 이런 음악을 하는 사람들이 돈을 신경 안 쓸 것 같다는 그 이미지, 아, 그런 거야말로 약간 미디어가 만들어낸 어떤 편견이 아닌가. 돈 없이 신경 안 쓰고 살 수 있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안 할 수는 없고요. 저는 진짜 생업이라고 생각하고 있는 거고, 모든 뮤지션이 대부분 그럴 거고요. 그리고 이건 책임이에요. 돈을 벌잖아요. 그 돈에 대한 책임이기도 해요. 팬분들, 관객들, 음악을 사주는 사람들, 그 돈에 대한 책임감도 당연히 있어야 하는 거라서 이 돈에 대한 생각을 하는 뮤지션일수록 저는 좀 오히려 책임감 있는 뮤지션이 아닌가? 저도 지금도 주류로 편승하고 싶은 사람이고요. 그리고 언제나 주류의 인정을 받고 싶어 했고, 지겹게 있었거든요. 이 음악 씬에, 한국 음악 씬에. 알려지기 시작한 거는 채 뭐 한 오 년 정도가 안 되지만 저는 한 십 년 이상 이 씬에서 활동을 해왔고, 그러면서 느낀 이 자포자기의 심정과 그러나 버릴 수 없는 주류에 들고 싶은 그 마음과 이런 거를 함께 담아서 했는데, 그래서 오히려 즐겁게 받아주시는 것 같아요. 너무 my way로만 음악을 만들었다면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제 음악에 지금처럼도 공감을 못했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하고, 그래도 더 많은 사람들, 사실 저는 주류라는 생각보다는 더 많은 사람들을 항상 생각을 하고 있어요. 제가 할 수 있는 것과 잘하는 것과 사람들이 나에게 바라는 것, 이 세 가지를 잘 밸런스를 맞추려고 그런 생각을 많이 하고는 있습니다. 어딘가에 인정을 받고 싶은 마음과 아 됐고 몰라 이렇게 좀 무시하고 자기 길을 가보려는 또 그런 무대뽀 정신과, 이 두 가지가 항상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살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다가 이제 선택을 내리는 순간에는 또 깊은 고민을 하게 되는 거고, 이게 정답이고 저게 정답일 수는 없으니 그때그때 다른 선택을 해야 하니까 분출구를 하나 마련해 놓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게 자기 취미로든 아니면 자기 직업에 관련된 것이든 뭐든 간에 분출구를 만드셔서 분출을 일단 하세요. 분출을 하고 감정을 떨친 다음에 이성적이 돼서 아주 냉정하게 따져보고 그런 선택을 그때그때 하시고, 때로는 my way로, 때로는 낮추고 편승하기도 하고, 그런 다양한 선택을 하는 데 도움되는 분출구를 찾으라고 말하고 싶습니다.